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복된 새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된 계획이 우리 안에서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첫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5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성경 전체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그 구원의 역사는 곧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것이 뭐냐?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평화가 있고, 또 축복이 있고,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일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믿으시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결정적 증거입니다. 여러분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남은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고 영생에 이르도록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가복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이 도대체 뭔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구원했는가 정확하게 사실적으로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말씀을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세요. 마가는 복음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복음이라고 하는 말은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복된 소식인데 이건 일반적인 복된 소식이 아니라 왕이 탄생했을 때에 갖는 그런 아주 큰 복된 소식입니다. 아주 최고의 소식입니다. 일반 좋은 소식과는 그런 의미에서 구별됩니다.
세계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소식이었다는 거죠. 황제의 탄생을 알리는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복음은 무엇인가? 오늘 1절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된 소식이 전해졌고 이 복된 소식인 복음을 믿게 된 것은 놀라운 역사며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복음이 중요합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믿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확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음이 중요합니다. 골백번, 천만 번 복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그 위에 여러분들의 삶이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이 되셨는데 이건 어느 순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만 성경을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 성취된 사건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세례 요한에 대한 증거입니다만 성경은 분명하게 예언과 성취의 구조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그 계획을 이루셨죠. 주전 600년 전 사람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글에, 이사야서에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세례 요한이 올 것을 이렇게 예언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절에서 쭉 보세요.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입니다. 여러분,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소위 신구약 중간 시대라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약 400년에서 500년 사이입니다. 그 기간 동안은 침묵의 기간입니다. 그래서 아무 영적인 암흑기라고 그럽니다. 그 침묵과 어둠을 깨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세례 요한이 혜성처럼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죠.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뒤에 오실 메시아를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낸 사자였다는 사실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자기를 그렇게 소개합니다. 소리라. 자기는 소리다. 여러분, 소리는 그야말로 사운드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소리를 통해서 전달하죠. 뭘? 의미를 전달합니다. 목적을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당시에 굉장히 아주, 아주 위대한 성인처럼 그렇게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며 등장했지만 그는 소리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나는 소리다. 내 뒤에 오시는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는 사라져야 될 소리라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을 보세요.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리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어야 하리라. 예수님을 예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세례 요한은 이처럼 뒤에 오실 예수님을 6개월 전에 예비합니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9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도 그에게 세례를 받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것은 죄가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든지 죄인들은 세례를 받고 죄를 씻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고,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여러분 10절 말씀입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메시아적인 직분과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분명한 승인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처럼 주신 것입니다. 메시아직에 대한 승인, 중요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12절, 14절, 15절까지를 보면 광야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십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40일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그리고 승리하게 되죠. 어떤 장면이 생각이 나죠? 아담은 사탄에게 졌습니다. 그래서 원죄를 통해서 인류의 죄가 들어오게 한 장본인이 되었습니다. 아담의 실패를 보기 좋게 우리 예수님은 메시아 사역의 첫 번째 사역으로서 사탄을 대하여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아담의 실패를 예수님은 승리로 회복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첫 번째 세상에 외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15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초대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주로서 메시아로서 이 같은 사역을 통하여 이 세상에 죄악을 몰아내시고 또 죄악을 대하여 완전한 승리를 거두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역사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서 언제나 그리스도를 집중하고 복음에 집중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있지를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아름다운 모습으로 발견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은 바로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 안에서 2024년도에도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응원드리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어 싸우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같이 이루어 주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복음을 중심한 믿음의 삶을 새해에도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